얼마 전에 헤드라인 뉴스를 보니까 오십 대 가구 평균 자산이 오억 원을 넘는다라고 나오더라고요. 중장년층의 절반이 부자다, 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이런 얘기들 들으면은 왠지 모르게 불안해집니다. 뉴스는 분명히 부자들의 얘기뿐인데 왜 내 통장 잔액과 노후 준비는 늘 그렇게 빠듯하게 느껴지는 것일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유, 남들 다 부자라는데 왜 나만 불안한가? 뭐 이 부분에 대한 진짜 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모두 통계청, 한국은행, 국민연금연구원 등의 공식 데이터를 심층 분석한 보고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많이 속는 평균의 함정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삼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에 따르면 오십 대 가구주의 평균 순자산이 사억 구천칠백삼십칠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여기서 순자산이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에서 빚을 뺀 실제 내 돈을 말합니다. 명목상으로는 상당한 규모죠. 하지만 이 평균 수치에는 아주 심각한 왜곡이 숨어 있습니다. 상위 소수의 진짜 부자들, 평균을 확 끌어올리는 바람에 생긴 평균의 착시입니다. 평균 순자산이 오억이라고 할 때 오십 대 가구의 중간 순자산은 삼억에 불과하다는 사실은 통계적으로 자산이 극도로 일부에 몰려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곧 오십 대 가구 중에 절반이 삼억 원 이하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가들은 십억 원 이상을 보유해서 이들 간의 격차가 이억 칠천만 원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정책을 만들거나 우리가 재무계획을 세울 때 이 평균값에만 의존하면 대다수 오십 대 가구의 현실을 너무 좋고 과대하게 평가하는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십 대가 서류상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왜 당장 쓸 현금이 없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자산의 구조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오십 대 가구의 자산은 부동산이 칠십육 퍼센트, 금융자산이 이십사 퍼센트로 당장 돈으로 바꾸기 어려운 부동산의 약 칠십육 퍼센트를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산 구조는 집값이 오를 때는 좋지만 은퇴 시점에 돈을 현금으로 바꾸는 데에는 치명적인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은퇴 후에 가장 필요한 거는 안정적인 그리고 매달 들어오는 생활비인데 자산의 칠 할 이상이 당장 팔기 어려운 집에 묶여 있을수록 소득이 끊기는 순간에 재산세, 보험료, 집수리 이 나가는 돈만 계속 생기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서류상으로 수억 원대 자산가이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현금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 이른바 유동성 빈곤, 즉 주머니 속은 가난한 상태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런 과도한 집 의존과 높은 빚은 오십 대 가구를 은퇴형 하우스푸어의 위험에 집중시킵니다. 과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주택 보유자 중 오십 대 응답자 비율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스스로를 하우스푸어, 즉 집은 있지만 가난한 사람이라고 인정한 정도가 심각합니다. 이제 이 불안을 더욱 키우는 빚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 대 가구의 평균 빚은 약 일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건 통계청의 전체 가구 평균 빚인 구천백팔십육만 원, 뭐 이십삼 년도 기준인데요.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전체 가구 중에 빚을 가진 가구 비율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며 오십 대는 열 가구 중에 여섯 가구 이상이 빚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과 일치합니다. 이 빚은 주로 주택담보대출과 자녀 양육 및 교육 관련 대출로 구성돼 있고 상환에 대한 유연성이 매우 낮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이 빚 갚을 의무가 은퇴 후에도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평균 구십팔만 원 수준의 국민연금 소득, 이십 년 가입자 기준입니다. 생활비로 쓰기 전에 기존 빚의 원금과 이자를 갚는데 우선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런 현상은 공적연금의 본래 목적이었던 노후 생활비 보장 기능이 상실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연금이 실질적으로 빚 갚는 돈으로 변질되는 겁니다. 특히 소득 대비 빚 갚는 돈의 비율, 돈의 비율 디티아이라고 하죠. 이 디티아이가 높은 오십 대 가구는 은퇴와 함께 월급 소득이 중단되면서 빚을 계속 감당할 능력을 상실하는 재무 건전성 붕괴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구조적 압박이 결국에는 현금 흐름을 막아서 유일한 대형 자산인 집을 불리하게 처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핵심적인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은퇴 후에 최소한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생활비는 과연 얼마일까요?
국민연금연구원의 최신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이 생각하는 편안한 노후 생활비는 월 이백구십칠만 원 수준입니다. 최소 노후 생활비 역시 부부 기준으로 물가 상승분을 반영하면은 월 이백십만 원 정도가 현실적인 최소 목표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연금 이십 년 가입자의 월 평균 수령액은 약 구십팔만 원 수준입니다. 편안한 생활비 이백구십칠만 원 대비 삼십삼 퍼센트밖에 못 그치면서 최소 생활비 이백십만 원에 대비해서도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충족에 그칩니다. 이 절대적인 돈 부족 문제는 나머지 육십칠 퍼센트의 생활비를 메우는 책임이 오롯이 개인의 사적인 연금과 저축에 전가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연금, 즉 퇴직연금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이 너무 낮다, 이런 문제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퇴직연금 적립금 중에 팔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삼백오십육조, 이 금액이 여전히 은행 예금이나 보험처럼 이자가 고정된 상품, 즉 원리금 보장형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 상품들의 최근 십 년 장기 평균 수익률이 이 점 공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물가 상승률이 장기적으로 삼 퍼센트 이상을 상회하는 경제 환경을 고려할 때 십 년 동안 이 점 공구 퍼센트 수익 냈다는 건 물가 상승분을 전혀 따라가지 못해서 실질 구매력이 오히려 떨어진 실질 손해를 기록했다는 의미입니다. 결과적으로 안전함만 추구하는 보수적인 방식이 오십 대 가구의 은퇴 시점 가난 위험을 오히려 높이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고 있는 겁니다. 남들 다 부자라는데 왜 나만 불안한가? 그 물음에 대한 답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내가 가난해서가 아니라 남의 숫자로 내 삶을 평가하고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불안을 줄이고 방향을 잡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우리는 현실적인 재무 전략을 취해야 합니다. 보고서에서 제안하는 개인 차원의 세 가지 현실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빚청산 우선순위 설정입니다. 은퇴 이전에 평균 일억 오천만 원 수준의 빚을 최소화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해야 합니다. 특히 이자가 비싼 빚을 먼저 갚아서 은퇴 후에 연금소득이 빚 갚는 데 쓰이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퇴직연금 운용 방식 즉시 전환입니다. 연평균 이 점 공구 퍼센트 수익률에 머무는 이자 고정형 운용을 중단하십시오. 장기적으로 물가 상승률을 뛰어넘는 실적 배당형 상품, 펀드나 이티에프 등으로 자금 운용을 즉시 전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현금 확보를 위한 집 전략. 자산의 칠십육 퍼센트에 묶인 부동산 중에 일부를 현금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주택 면적을 줄이는 downsizing이나 주택연금 사전가입 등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현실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노후 준비의 첫 번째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남들 다 부자라는데 왜 나만 불안한가? 그 답은 내 자산이 어디쯤 있는지, 매달 들어오는 현금은 얼마인지 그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나의 통장 잔액과 내가 가진 자산의 현금화 가능성, 그리고 연금의 실제 수익률을 정말 냉정하게 파악하는 순간부터 막연한 불안감은 줄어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명확하게 보일 것입니다. 남의 숫자가 아니고 나의 현실적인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노후를 준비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불확실한 노후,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방향을 찾는 여정, 그리고 노후를 함께 준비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jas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